열왕기상 19장 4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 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야훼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아멘.
할렐루야. 저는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영적인 슬럼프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슬럼프에 대해서 사전은 의기소침, 침체 또는 부진 상태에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슬럼프는 고구마를 먹다가 속이 꽉 막힌 것처럼 답답한 상황 속에 또 늪에 빠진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 빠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적인 슬럼프는 어떤 것일까요? 우리가 영적으로 무엇인가 풀리지 않고 답답한 상황 속에 늪에 빠진 것 같은 상황 속에 빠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겠죠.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이런 상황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분명한 것은 내 힘만으로는 빠져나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런 슬럼프의 상황 속에 빠진 나를 꺼내주기 위해서 그 누구도 선뜻 가까이 다가와 내 손을 잡고 나를 당겨 그 슬럼프로부터 당겨주지를 못합니다. 꺼내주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자칫하다가는 그 슬럼프의 늪과 같은 것에 자신도 끌려 들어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에서 이렇게 슬럼프에 빠진 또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한 사람을 만났는데 그의 이름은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지금 영적인 슬럼프에 빠져 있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냐면 오늘 그가 외치는 소리를 들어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 자신은, 제가 읽겠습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야훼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지금 엘리야는 이 외침을 할 때 혼자였습니다.
아니, 능력의 그런 종이었는데 종 하나도 없이 혼자라고요? 엘리야가 처음부터 혼자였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는 늘 사환, 종이 따라다녔죠. 그런데 그는 지금 종도 없이 혼자가 되어 있습니다. 어쩌다 그는 혼자가 된 것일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 성경을 조금 거꾸로 읽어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그 앞에 열왕기상 18장의 내용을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18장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을까요? 사실 열왕기상 18장 속에서 우리는 엘리야에게 그 어떠한 영적인 슬럼프의 단서조차도 흔적도 발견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매우 강하고 담대하게 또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전적으로 의지함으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 850명과 싸워서 승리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엘리야는 이쯤 되면은 이제 이스라엘 땅에 바알과 아세라를 가지고 들어와 백성들을 유혹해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던 장본인 이세벨 왕비가 자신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항복을 선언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엘리야의 예상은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세벨 왕비가 분노하며 엘리야를 잡아 죽이겠노라고 더욱 심히 분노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분노에 엘리야는 당황하기 시작했고 또 낙심하기 시작했고 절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기도 하지만 또 세상을 살아가다 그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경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인가 내 뜻대로 내 예상대로 일이 진행되어져 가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되었을 때 우리도 오늘 엘리야처럼 당황하고 빗나간 예상으로 인해 낙심하고 절망하고 그래서 지금 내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로부터 도망치려 하고 도망치다 그만 슬럼프에 빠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브엘세바까지 약 한 140km쯤 되는 거리인데 그의 곁에는 그때까지도 종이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브엘세바에서 이 종마저도 버리고 다시 수르 광야로 하루 밤낮을 쉼없이 달려 들어갔다고 이야기합니다. 도망친 것입니다. 그가 지금 혼자가 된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코로나를 이겨내고 모든 일이 잘 될 줄 알았는데 더 힘들고 어려운 삶이 닥쳐와 당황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지 않으십니까? 예상치 못한 일들로 인해 답답한 상황이 계속되어서 가슴을 치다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이 계시진 않으신지요? 이 마음이 오늘 성경에서 만나고 있는 엘리야 선지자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는 죽을 정도로 깊은 슬럼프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야훼여, 넉넉하오니 이제 나를 죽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어떻게 해야 이런 영적인 슬럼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드렸었고, 내 힘으로는 이 슬럼프로부터 벗어날 수 없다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 혼자 힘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이미 혼자가 된 상태였던 것처럼 우리도 슬럼프에 빠지면 이미 혼자가 되어버린 상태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나를 떠나기도 하는 이유도 있지만 내가 사람들을 밀어내는 이유도 거기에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혼자가 되는 길을 자의적으로 타의적으로 택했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도움을 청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런 상황 속에서 더 깊은 슬럼프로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슬럼프가 다가오더라도 옆에 나를 도와줄 사람 하나 없더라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우리를 건져주실 유일한 한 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깊은 영적인 슬럼프에 빠진 엘리야를 위해 천사를 보내주셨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지 못했지만 4절 이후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엘리야에게 이제 숯불에 구운 떡 한 조각과 물 한 병을 보내어 마시게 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한 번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이제 엘리야가 기진맥진해 먹을 기운도 없자 누워 쉬어라. 조금 있다 다시 와서 엘리야야 이제 다시 일어나 이 떡과 이 물을 먹고 힘을 내거라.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언제까지요? 회복될 때까지 천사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들은 하나님은 엘리야가 실망하고 낙심하고 슬럼프에 빠졌을 때는 천사를 보내서 막 이렇게 만져주시고 돌봐주셨는데 나는 한 번도 이런 천사를 보내주신 적이 없다고 더 낙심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삶에 천사는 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을 넣어주신, 그리고 당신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며 아프고 힘든 이웃들을 돌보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보내주신 천사들인 것입니다. 우리의 구역 식구들이 천사들이고 우리의 지역 식구들이 천사들이고 우리 오늘 함께 새벽 예배 드리는 분들이 바로 천사들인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제 엘리야에게 떡을 가져다 주시고 물 한 병을 가져다 주시며 그를 회복시키시기 시작하십니다. 오늘 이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먹이신 떡은 무엇이냐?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고, 물 한 병은 무엇이냐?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깊은 수렁과 같은 절망과 슬럼프로부터 우리를 건져 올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 말씀과 성령을 주시며 채워주시며 엘리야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엘리야야, 어찌하여 네가 여기에 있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를 뒤집어 읽어보시면 어떤 의미가 될까요? 내가 있을 곳은 이곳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네가 왜 이 자리에 내려와 있느냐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의 자리는 낙심과 절망과 슬럼프의 자리가 아닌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그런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을 향해 하나님 말씀을 통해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어찌하여 여기에 있느냐? 내가 어찌하여 여기에 있느냐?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만지심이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엘리야가 있어야 될 곳, 우리가 있어야 될 곳은 어디일까요? 하나님의 산 호렙인 줄 믿습니다. 엘리야가 이제 그 숯불에 구운 떡 한 덩이와 물 한 병을 마시고 쉬고 힘을 얻어 그 식물로, 그 음식으로 인해 힘을 얻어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갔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호렙산과 같은 곳이 있는 줄 믿습니다. 호렙산은 어떤 곳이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 곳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새벽에 하나님 임재해 계신 곳에 나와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듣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 엘리야 선지자를 하나님의 산 호렙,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 곳으로 인도했을 때, 그리고 그가 그 길을 따라 일어나 걸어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바알과 아세라에게, 우상들에게 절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고 있었던, 숨어 있었던 하나님의 7,000명의 믿음의 사람들과 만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우리들이 바로 엘리야 선지자가 호렙산에서 만난 그 7,000명의 믿음의 동지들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왕기상 19장 18절은 말씀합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위대하시고 또 강력한 당신의 능력을 우리에게 행하시는 것을 보기 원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폭풍을 일으키시고, 본문을 읽어보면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폭풍을 일으키시고 하나님께서 지진을 일으키시는 것 같은 위대한 능력을 보기 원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읽어보면 엘리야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그 강력한 폭풍과 그 지진 가운데서 엘리야는 하나님을 보지 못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야는 의아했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 이 폭풍과 같은 이 강력한 힘으로 이 지진을 일으키시는 것 같은 놀랍고 위대한 능력으로 내 삶 가운데 모든 문제들을 깨부셔 주시지 않으실까? 그런데 엘리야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이제 폭풍도 지나가고 지진도 지나간 이후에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미한 음성으로 그에게 말씀하셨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기 원하고 하나님의 위대함을 보기 원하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보기 원하는 것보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힘을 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용기를 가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조용히 당신의 팔을 내밀어 천사를 보내 그를 돕고 회복시키신 것처럼 우리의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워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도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을 때, 그때 여러분, 오늘 엘리야를 도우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면 어떠한 낙심도 어떠한 절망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떠나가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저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저도 지칠 때가 있고 저도 힘들 때가 있고 저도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목회자라고 해서 왜 이런 슬럼프가 없겠습니까? 저에게도 이런 슬럼프가 종종 다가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천사들을 저에게 보내주셔서 저를 회복시키시고 저에게 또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쉼을 얻게 하시고 또 그 쉼을 얻는 동안 당신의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 말씀의 위로의 메시지를 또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아마 그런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천사들, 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셨다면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있지 못했을 것입니다. 수없이 많은 낙심과 수없이 많은 절망과 수없이 많은 외로움이 덮쳐올 때가 있는 것입니다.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변을 에워싸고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힘들 때도 있고 더 외로울 때도 있고 더 어려울 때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기억이 났습니다. 목사님, 코로나가 지나가고 나면 이제 모든 일이 술술술술 다 풀릴 줄 알았는데 웬걸 지금 코로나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너무 힘이 듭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깊은 늪에 빠져들어가도록 나 스스로를 내어버리지 마시고 오늘 이렇게 예배에 나오신 것처럼 예배에 나오시고, 사실 우리가 다 멀쩡하게 앉아있는 것 같지만 저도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저도 때로는 또 종종 슬럼프에 빠질 때가 있다고요. 여러분, 우리 다 비슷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슬럼프를 가져오는 일들에 우리가 고개 숙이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전에 나와서 믿음으로 이겨보려고, 믿음으로 버텨보려고 하나님 도우심을 기다리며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사람이 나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내 옆에 앉아 있는 사람이 그렇게 의지가 되고 내 옆에 앉아 있는 사람이 그렇게 힘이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은 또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어려우면 이 새벽에 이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 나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이 나만 있는 것이 아니었구나. 그러면서 함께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면서 함께 버텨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함께 버텨나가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건져주시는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함께 경험하며 믿음의 경험이 공유된 세대로 함께 엮어져 살아가는 것입니다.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경험한 공동체는 여러분, 어떠한 문제가 다가와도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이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저희들을 주님 안에 불러주시고 말씀 듣게 하시고 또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기도할 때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기를 소원하오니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놀라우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삶을 더욱 온전케 하며 새롭게 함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민족이 많은 이념과 또 사상과 논리의 갈등에 빠져 있습니다. 세대적인 갈등과 지역적인 갈등도 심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갈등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인 줄 믿습니다. 주님, 이제 나누어지고 갈라지고 점점 외로워지며 슬럼프에 빠져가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또 이 나라와 이 민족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도 하나님 구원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병들과 아픈 마음 주님께서 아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믿음으로 또 예물 올려드리며 간절한 기도의 제목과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물을 통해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교통하실 뿐만 아니라 삶 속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충만한 역사하심이 이제 우리 인생 가운데 한 번 가면 다시 오지 않을 이 시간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하고 말씀 듣고 또 믿음으로 기도하며 세상으로 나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의 삶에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또 변함없이 기도해야 될 제목들이 있죠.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제 여의도 순복음교회 창립 65주년입니다. 하나님께서 65년 동안 지켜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함께 감사하고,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없이 어떻게 우리 여의도 순복음분당교회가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우리 또 교회를 이끌고 계신 이영호 목사님을 위해서, 또 우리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올해 창립 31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하나님, 오늘까지 우리와 함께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와 또 우리 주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5월 달에는 가정의 달입니다. 5월 4일 날 교회에서 이제 4일, 5일 1박 2일로 교회학교에서 이제 가족 캠프를 가기로 되어 있는데, 하나님 좋은 일기를 허락해 주시고 온 모든 가족들이 은혜롭게 또 즐겁게 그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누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우리 또 지구역장 수련회가 있지요. 5월 9일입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지구역장 수련회 코로나 이후에 처음 열리는, 4년 만에 열리는 지구역장 수련회, 아니 5년 만에 열리는 지구역장 수련회인데, 하나님 우리의 모든 마음 다 주님께 풀어놓고 주님, 우리가 주님 다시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사명을 재발견하고 사명으로 충만하여서 사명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의 제목 주님께 아뢰며 주의 이름 간절히 세 번 부른 후에 통성으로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